자왈 인원호제야 아욕인이면 사인이 지인이라. 그러면서 자 이제 그 당시 위정자들을 보니까 아 저런 말이 옛날에 저런 놈인데 저런 놈 등용해봤자 뭐 어쩌고 저쩌고 하겠다 이럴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정작 자신들이 인한 어진 정치를 할 생각은 안 하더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야 인이 그렇게 뭐냐 물어보는 거지. 인 원호제야 호라고 하는 것은 어은호. 그 정말 모른가? 이렇게 되고 제 그런가? 다시 물어보는 거죠. 인이 정말 뭔가? 안 멀더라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자꾸 옛날만 이렇게 들춰가면서 자기들 현재 고쳐가면서 어진 정치를 해야 된다 그랬죠. 어진 정치는 바로 동방 목덕이 되고 하늘의 원덕이 되고 동방 목덕 봄의 덕이니까 봄은 만물이 뭐 하는 때다? 만물이 생하는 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천생증민이라 그랬습니다. 시경에 하늘이 뭇백성을 내셨다. 그래서 우리가 백성을 그 뭐라고 표현한다? 생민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번에 그 공자 저기 곡부 가시는 분들 공자 사당에 여기 있을 겁니다. 생민미유라는 말이 아마 사당에 있을 텐데요. 바로 여기서 나와요. 생민미유. 백성들이 나온 이래로 잊지 않았다. 이와 같으신 분이 잊지 않았다. 공자를 칭송하는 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까지 나온 모든 백성들 가운데에서 사람들 가운데 최고다 이 소리예요. 생민미유라는 말. 그게 여기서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하늘이 뭇백성을 내는 거죠. 뭇증자입니다. 하늘이 뭇백성을 내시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말해서 이 백성들에 대해서 뭐예요? 군주가 지들이 권력 잡았다고 해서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이 소리입니다. 하늘이 낸 백성을 자기 잘 보존해서 가는 것이 군주의 역할이잖아요. 그러니까 어진정치라고 하는 것은 그 내신 그 백성들을 어떻게 한다? 잘 기르는 것. 이것이 바로 양민이 되는 거죠. 양민의 정치가 되고 그래서 무슨 정치가 되고 위민의 정치, 백성들을 위하는 정치. 그 다음에 또 뭐 인은 곧 또 사랑이죠. 공자 인의 사상이니까 바로 애민 정치. 이렇게 표현되는 게 전부 다 뭐가 된다? 어진 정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자가 당시 사람들이 도대체 반성도 안 하고 그렇게 인이 뭐냐 물어봐요. 그 인이 그렇게 뭐니? 그러면서 아까 공자가 평소 자신을 자랑 안 합니다. 그런데 뭐냐, 나는 그죠? 내가 인을 하고자 하면 그죠? 인을 하고자 하면 이에 인이 여기 오더라 이 소리예요. 그죠? 다시 말해서 인을 하느냐 마느냐는 각자가 그죠? 군자가 그 위정자가 스스로 실천해야 되는 것이지 누가 갖다 밀어서 되는 게 아니다 이 소리예요. 그죠? 스스로가 과거를 잘못하고 진정으로 백성을 사랑하는 거, 위민정치, 정치라고 하는 것이 뭔가라는 것을 안다 그러면은 인을 해야 된다 이 소리예요. 인이 뭔가?
스스로 하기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네, 나 같은 사람도 인을 하고자 하면은 이의 인이, 그죠? 이 인이, 이러한 인이 바로 여기에 이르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쉬운 인을 왜 안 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이와 관련된 공자의 말씀이 중용 13장에 나오는데 그 옆 페이지의 해설의 맨 밑에서 두 번째 줄 찾으셨나요? 민 아랫문단차. 거기 보면은 뭐냐면 도불원인 하니 같이 읽죠. 인지 위도의 원인이면 불가의 위돈이라 그랬죠. 도불원인. 도는 사람을 멀리하지 아니한다 그랬죠. 도는 그냥 사방에 다 있죠. 도는 사람, 그죠? 우리가 이게 문을 나가는데도 도가 있죠. 지금 나가는데 뒤에 사람이 있는데 조금 붙잡아주면 어디 동티가 납니까? 그죠? 안 붙잡고 그냥 딱 하면 뒤에 사람 아무 생각도 없이 오다가 <laughs> 딱 부닥칩니다. 더군다나 뒤에 이렇게 내가 문 열고 나갈 때, 그죠? 백화점이나 어디가 문 열고 나갈 때 혹시 애 없고 물건 든 아주 저기 누가 없나 보고서는 한 번쯤 쳐다보는 것도 그것도 도예요. 그죠? 그 오기를 기다렸다 이뤄주면 얼마나 기분 좋겠습니까? 그죠? 그 사람도 그렇게 고마움을 입으면 분명히 다른 사람한테 베풀어 주는 겁니다. 돈은 멀지 않다 그랬습니다. 돈은 사람을 멀리하지 아니하니 사람이 위도, 도를 한다 하면서 뭐 하더라? 사람을 멀리 하더라. 이거 도가죠. 도 닦는다고 어디 가요? 산속에 갑니다. 도는 산속에서 닦여지는 게 아니에요. 그죠? 우리에게 유학의 도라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사람과 사람과의 속에서의 사람과의 길이죠. 우리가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뭐예요? 인도죠. 인도. 사람 속에 길이 있습니다. 사람 속에 바로 도가 있다는 거죠. 사람이 도를 한다고 하면서 사람을 멀리하면, 그죠? 불가의 돈이라. 이거는 도가 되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되죠. 도가 될 수가 없죠. 도라고 하는 것은 아까 미운 사람이라 하더라도 저희 왜 나를 미워할까? 내가 만약에 나를 살펴봐서 내가 정말 잘못했다 그럼 먼저 사과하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간에 오해를 넓히고 없애게 하는 것, 이것이 다 도에 나아가는 하나의 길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귀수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주역에 보면은 동귀수도, 돌아가는 길은 다 한 가지다 이 소리죠. 돌아가는 것. 돌아가는 길은 다 하나인데 그런다 뭐더라? 길은 여러 가지더라. 수, 다를 숫자. 길도자 이때 도자는 아니다. 요도자를 쓰는 게 아니라 요 여러 길이 있다라고 할 때 요도자 씁니다. 동기수도라. 돌아가는 것은 다 하나지만 그 결국 뭐냐면 도라고 하는 것은 다 하나로 이렇게 가운데로 모이지만은 그러나 여기에 이르는 길은 어때요? 내가 뭐예요? 서북쪽에서 갈 수도 있고 서쪽에서 갈 수도 있고 남쪽에서 갈 수도 있고 동쪽에서 갈 수도 있고 다 이렇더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으니까 사람이 도를 하려고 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 그걸 어떤 사람이라고 했어요, 아까?
도에 나아가고자 하는 사람 선인이라 그랬죠. 선인이 돼서 그 제법 자리 잡으면 믿을 만한 사람이다 해서 신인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러한 도덕의 마음이 마음속에 꽉 차고 알차면은 뭐가 된다? 그게 미인. 아, 미인은 <laughs> 잘하시네요. 그래서 내가 이제 무슨 벼슬자리나 무슨 직책을 맡아서 나아가서 그 도를 펴면은 적어도 내가 뭐가 되고 대인이 되고, 그래서 그 대인이 나중에 임금까지 올라가더라 그러면 뭐가 되고 성인이 될 수가 <laughs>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는 멀지 않더라. 인하는 게 멀지 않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작은 데서부터 시작해서 멀리까지 가서 구하는, 멀리까지 나아가는 거. 그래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 어때요? 도의 퍼짐이 더 넓어지는 거죠. 그러나 자, 벼슬자리가 없다고 너무 또 불우해하지 말라 그랬죠. 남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말라 그랬죠. 그게 어디에 나오던가요? 논어 1장의 제3절이죠. 인부지 불온이면 불력 군자호와. 그죠? 남들이 나를 알아주지 아니하여도 또한 군자가, 아니 성내지 아니하면 또한 군자가 아니겠는가. 그래서 논어는 철저하게 군자가 되기 위한 학문입니다. 군자를 위한 학문이라 이렇게 봐도 좋겠죠.